예, 그 저희가 그 고양 와이엠씨에이에서 그 매월에 한, 한 번씩 초대를 해서 그 와이엠씨에이에 관한 이야기를 좀 듣고 있습니다. 어, 젊은 시절에 그 와이엠씨에이 동역자로 그 열심히 활동하시다가 중간에 그만두신 분들을 초대해서 어, 와이엠씨에이 활동 어떻게 시작했고 어떤 활동들을 했고 또, 어, 왜 와이엠씨에이 활동을 그만두게 되셨는지, 그리고 지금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신지, 또 와이엠씨에이 또 동역자들에게 에, 또 그 지금의 와이엠씨에이가 어떤 일들을 감당을 해야 되는지 이런 좀 지혜를 구하면서, 어, 저희 고양 와이엠씨에이를 포함해서 와이엠씨에이 현재를 그 만들어가고 있는, 어, 분들에게 어, 지금의 와이엠씨에이 활동 어떻게 또 잘 할 수 있을지를 좀 가능해 볼 수 있는 그런 이야기들을 좀, 그리고 그런 지혜들을 구하고 싶습니다. 구하고 싶어서 이렇게 줌으로나마 어, 매달 한 번씩 초대해서 말씀을 듣고 있는데요. 이번 사월에는 그 전주에서 활동하고 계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근석 선배님을 모셨습니다. 아, 우선 이근석 선배님 바쁜 일정에 이렇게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일단 그 본인 소개하고 지금 현재 하는 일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말씀 먼저 부탁드립니다.
예, 오래간만입니다. 이근석입니다. 어, 와이엠씨에이 떠난 지가 꽤 되긴 하지만 지금도 전주 와이엠씨에이에서 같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음, 지금 하는 일은 지역, 여기 지역 교육공동체 에, 공동대표하고 완주의 사회적 경제 네트워크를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만든 것에 이사장직을 하고 있고, 뭐 이래저래 또, 아, 농사도 짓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전북 완주에 계신 거죠?
<laughs> 그, 예, 완주에 있습니다.
예, 예, 그 완주에 저도 몇 번 가봤는데 아주 그 조용하게 살기 좋은 곳에 이렇게 틀을 잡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선배님하고는 그 한 삼십 분짜리 영상 세 편을 만들 예정인데요. 한 편에는 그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시민사회 활동이랄까요? 뭐 이런 것들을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하게 됐는지, 아, 제가 아는 한에서의 그 질문을 이제 학생 시절부터 이렇게 좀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와이엠씨에이에서의 활동, 그리고 세 번째는 그게 와이엠씨에이 현재 활동에 대한 그 선배님의 고견과 그리고 또 같이 지금 현재를 이루어가고 있는 후배 동역자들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 그리고 와이엠씨에이에 대한, 어, 조언들 이렇게 듣는 시간으로 이렇게 세 편을 좀 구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좀 힘드시더라도, 어, 같이 해주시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선배님께서는 아마 연세대 기독학생회 활동부터 이렇게 활동을 시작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맞죠?
예.
예, 그때 그 아마 연배로 따지시면 지금 그 몇 학번이신 거죠?
<laughs>
저희가 칠십칠 학번이신 거죠?
칠칠학번입니다.
칠십 년대 그러니까 중반의 유신시대 때 이제 학생운동을 시작을 하셨는데, 어, 그때 그 학생기독교 운동, 연세 기독학생의 활동을 시작하게 하게 된 계기나 이유 등이 어떤 게 있었습니까?
예.
아, 그게 박정희 군사정부 시절이니까, 아, 대학생들은 당연히 학생운동을 하는 게 뭐 당연하, 당연시돼 있고, 또 우리 집안 형제, 형님들이 다 학생운동과 이런 거를 해와서 집안에서 뭐 자연스럽게 교육을 받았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학교를 들어가면 당연히 신앙인으로서 기독학생 운동을 해야 되고 거기에 발맞춰서 생활을 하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뭐 아무 뭐 꺼리낌 없이 찾아가서 뭐 활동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아마 이근석 선생님 그 자제분도 다 성장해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친구들이 보면은 참 이해하기 쉽지 않은 왜 대학 가서 이렇게 <laughs> 그럴 텐데.
아, 그래서 아들이 대학을 아, 늦게 본 아들이 있는데 대학을 가는 문제 갖고 고삼 때 잠깐 고민할 때 아, 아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렇게 좋은 대학 나와서 시골에서 이러고 있는데 꼭 이렇게 대, 대학을 가야 되냐 그래서 아, 그 당시에는 그냥 갔는데 지금은 네 자유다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나눈 적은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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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학을 가야 되냐? 아, 그때 당시에 대학생들은 그 기독학생회나 학생운동을 하는 그 멤버들은 보통 이렇게 사회적인 활동인 학내에서 어떤 활동들을 주로 했습니까? 그리고 일상적으로 하고 뭐 했던 일들이 어떤 게 있습니까?
뭐 그 당시에는 학생 활동이 이렇게 자유롭지 못한 상태였으니까 되게 학습을 많이 했고 어 내가 경험한 바로는 거기서 농촌, 농활 활동, 도시, 도시 빈민 활동이 두 축으로 어, 중점적으로 됐고, 뭐 그 당시에는 학생 활동하는 친구들이 학내에서 뭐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연대 활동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그래서 지금도 뭐 그 동년배들 친구들은 자주 연락을 하고 이렇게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청년 세대들이 보기에는 낯선 그 분위기일 거예요. 그 그런데 이제 그때 선배님 시절에 칠십 년대의 멤버들은 학교 들어가면 당연히 이제 한국 사회에 대한 역사라든가 사회에 대한 이런 관심들 속에서 공부도 하게 되고 또 이렇게 에, 독재에 저항하는 활동들이 어떻게 보면 학교 문화로 학- 학내 문화로서 좀 자연스러웠던 그런 에, 시절 시절이었다.
그렇죠. 아, 예.
왜 기독학생은 어떤 것들을 했어요? 그때 당시에 기독학생들 모여서.
유학생들은 대개 에, 농촌 활동 한 축으로 중심적으로 아주 많이 했고 또 도시 빈민 활동, 야학.
예. 야하.
그래서 지금 생각해 보면 그 당시에 저는 어, 도시 빈민 운동을 해서 어, 야학 교사로 활동을 했어요.
예. 어,
지금 말하자면 상계동으로 기억하는데, 상계동이 이제 그 도시에서 밀려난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 살고 있고 아이들이 거기 있었기 때문에 음, 뭐 일주일에 몇 번씩 저녁에 가서 아이들 학습 지도하고 뭐 그런 활동하면서 뭐 동네 정화 활동도 하고 뭐 그런 생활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음, 예, 음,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은 상상하기 어렵습니다만 칠십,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특히 칠십 년대는 이렇게 빈민 지역이 서울 시내 한복판에도 많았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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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절이었으니까 뭐 빈민운동, 야학 뭐 이러면 지금은 참, 참 상상하기가 쉽지 않은 어디 특별한 지역에서만 이렇게 있는 것 같은 생각들일 수 있는데 그때 당시에는 아마 이렇게 보면 다 이제 예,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한복판에 많았죠. 예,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학교를 졸업하시고 아마 첫 사회활동이 그 노동운동 현장으로 이렇게 중요하게 얘기하면 노동운동 현장에 가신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 다음에.
학교를 졸업했었는데 어디 취직한다는 거는 생각을 안 했어요.
예, 예,
안 하고, 어, 있었는데 선배가 요새 말하면 벤처기업 같은 거를 어, 만든다고 와서 같이 하자고 그래서 아마 지금 컴퓨터 세대로 얘기하면 진짜 일 세대에 해당되는 컴퓨터를 만지는 음, 회사에 들어가서 어, 컴퓨터 프로그램과 교육과 뭐 이런 걸 하고 있는 사이에 음, 계속 뭐 농촌이나 노동운동 쪽으로 계속 알아보던 과정에 산돌교회가 세워졌고, 산돌교회가 구로동에서 노동 관련한 활동을 하는 거에 에, 조직을 만드는, 만들고 있어서 그 당시에 아, 지금 목사님이 된 박춘동 준목과 목사님이 어, 거기 와서 활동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뭐 일주일 내에 회사 정리하고 구로동으로 들어갔죠.
예, 아, 예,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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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구로동에서 이제 노동 관련 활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음. 아, 그러면 그 졸업하시고 그 뭐 지금 개념으로 하면 그 컴퓨터 관련한 벤처 기업 뭐 거기에 그러면 얼마나 계셨던 거예요?
네. 뭐 일 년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아,
선배들이 뭐 난리 난리 폈는데, 음, 뭐 내가 거기서 그 일을 더 한다는 건 뭐 큰 의미도 없고.
예. 음, 음,
컴퓨터도 정말 몰랐어요. 제가 생각할 때 학교 다닐 때 전산 과목이 있었는데 다 친구들이 해줄 정도로 나는 컴퓨터에 컴도 몰랐는데 하여튼 어,
예, 음, 예, 예, 예. 그럼 거기서 계속 그, 음, 눈 감고 딱 계셨으면 인생이 어떻게 바뀌셨을지도 모르, <laughs> 예? 그런, 그런, 가끔 그런 생각 안 해보셔요? 그때 계속 있었으면 뭐, 아들내미한테 그런 소리도 안 듣고, 뭐 이렇게, 어?
아,
어, 그랬을 텐데, 뭐, 게- 괜히 인생을 바꿨다, 뭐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그 회사 다닌 기억도 아예 그 회사를 다녔던 기억은 정말 일도 없습니다.
예.
지금 말씀하셨던 사- 그 산돌교회 구로 지역에 만들어진 산돌교회가 팔십오 년도에 만들어진 건가요?
예, 그렇 팔십육 년, 팔십오 년, 팔십육 년이었던 것 같아요.
예, 팔십오 년도. 예, 예, 그 그때 산돌교회가 구로 지역에 만들어졌던 취지나 뭐 목적 이런 게 어떤 게 있습니까?
예.
그리고 그 예,
그 목회를 이제 김영복 박사님, 목사님이 이제 새문안교회 부목사로 계시다가 아, 일부 대학부하고 어, 합의해서 이제 노동목회를 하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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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게 해서 이제 구로동으로 정했고, 그 당시에 구로동에서 목회하셨던 사람들은 대개 젊은, 내 나보다 뭐 한두 살 위에 젊은 목회자들이 이제 노동 목회를 한다고 거기서 몇 개 교회를 개척해서 진행을 했고, 산돌교회가 들어가면서 사실은 그 지역의 인적 자원들이 굉장히 풍부해졌죠.
음, 음, 아, 예, 예, 음,
왜냐하면 아, 외부에서 뭐 와이엠씨에이 활동을 했던 사람들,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교인으로 왔었기 때문에.
예,
근데 이제 그거를 담당한 실무가 없어서 그 실무를 요청받고 뭐 바로 어, 구로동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아, 음. 그러면은 그 산돌교회가 만들어진 게 그, 음, 새문안교회 대학부, 그러니까 대학생들, 멤버, 청년 멤버들하고, 어, 어떻게 보면 또 그 학생 기독교회 했던 기독학생의 스카 뭐 이라고 하는, 예, 이런 두, 크게 보면 두 축의 전- 청년들이 만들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예, 예, 예. 예. 뭐 새문안 대학부라고 하는 것 자체가 다 학교에서 기독학생 운동하는 사람들로 주, 그 멤버가 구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뭐 딱 그렇게 구분되지는 않지만 아무튼 기독학생의 활동을 하고 있는 선배들, 후배들, 또 뭐 새문안 대학부 출신들, 뭐 중첩되긴 하지만 그렇게 와서 교인을 구성을 했고, 어, 목회 예배와 이제 노동운동을 했는데, 김 박사님은 목회 스타일을 평신도 목회를 그 당시에 어, 획기적으로 진행을 하셨고, 그래서 어, 교단을 평신도들이 돌아가면서 섰었습니다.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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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예, 예, 아, 예,
목사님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하시고 평신도들이 이제 예배를 준비하고 설교 준비하고 뭐 그래서 교단을 섰죠.
음, 음,
그래서 제 위에 바로 형이 목사인데 막 뭐라고 했죠. 무슨 평신도가 교단을 서냐.
아, <laughs> 예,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아니 뭐 교단이 꼭 목사 거냐 뭐 이러고서 듣지 못할 논쟁도 했었는데 아무튼 박사님은 그 당시에 평신도 목회를 주장을 하시고 그를 실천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면서 음, 교단에 서서 예배를 인도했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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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그게 그 지금은 평신도 교회라고 해서 저는 뭐 평신도라는 표현 자체도 지금은 사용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만 평, 그 지금은 그래도 몇몇 그 평신도 교회가 이제 이- 있습니다만 그때 당시에는 그게 음 일반적이지 않은 현상인 거죠.
그렇죠. 아주 일반적이지 않고 지금의 평신도 교회라고 하는 건 몇 명의 그냥 가정예배 수준에서 평신도가 한다면 그때는 다 체계를 갖추고 노회 소속을 가지고 어, 교회를 운영하는데 음, 평신도들이 교단을 지켰죠.
예, 예, 음, 예, 예, 예. 그러면 저 선배님도 그 새문안교회 멤버, 대학생 멤버이셨나요? 그러면?
예, 제가 출신이 우이동, 우이초등학교 출신이고 그런데 동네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보다가 대학생이 되면 어, 새문안교회로 간다 그래서 새문안교회로 바로.
아, 예, 예, 예. 아, 저도 그 선배님하고 인연이 꽤 녹록치 않은 인연인데, 에, 초등학교가 어디 나서 나왔고, 뭐, 대학을 <laughs> 뭐 했네, 교회를 어디 다녔는지를 그냥 미루어 짐작만 하고 있을 뿐이었는데.
예, 그렇죠. 뭐.
아, 그러면 그게 이제 산돌교회가 교회로서의 기능뿐만 아니고 지역사, 그 구로 지역사회라는 게 이제 인천과 어, 아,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노동자들의 어떻게 보면 주요 어, 공장지대였기 때문에 어, 산돌교회가 노동목회를 한다 하면서 구로 지역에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이제 교회 기능만 갖고 있었던 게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여러 다양한 활동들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가장 크게 한 거는 노동문화원, 산돌 노동문화원을 설립하고 운영하는 거였죠.
예, 예, 예,
그래서 교회 재정의 몇 퍼센트는 어, 노동자들 활동을 지원한다, 뭐 이런 거였고, 그 당시만 해도 어, 구로 지역에 그런 공동체 활동을 하는 거는 없었고, 지원하는 기관도 아주 미약했는데, 대개는 이제 위장 취업해서 각자 도생하는 단계에 있었고, 그런 연결고리를 뭐 몇몇은 해왔지만, 아예 간판을 걸고 우리가 이런 활동을 한다라고 내세우고 전면에 나선 건 아마 어, 지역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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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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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죠. 그래서 노동문화원을 해서 상담도 하고 뭐 이렇게 노동자들의 자치 모임들 뭐 등산이나 노래 합창단 등등 다양한 활동들을 많이 하셨던 걸로 이렇게 들어서 아마 <laughs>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제 어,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은 각자 한 조직씩을 구축하고 그거를 어, 지도한다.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공동 활동으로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을, 문화 활동과 뭐 교육 활동 뭐 이런 거를 뭐 끊이지 않고 했죠.
예, 예, 예,
그래서 각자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것, 그래서 뭐 노래패를 운영한다든가 연극반, 뭐 또 학습 모임, 뭐 산악회, 뭐 이런 등등의 활동들이 다양하게 돼서 그렇게 활동한 사람들을 그 당시에 연합수련회 말하자면 다 같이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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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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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산악회에서 준비했는데 한 칠십, 팔십 명 갔어요.
음, 어, 그러게요.
그래서 뭐 그 당시에 숙소가 없으니까 뭐 텐트 치고 생활도 했고, 어, 뭐 집을 통째로 빌려서 뭐 활동을 하면서 교류하고 그랬죠.
음, 음, 음. 음. 그러면 아까 그 말씀 중에 위장 취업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뭐 위장 취업이라고 하니까 뭐 아주 나쁜 일 같은데, 제가 알기로는 그때 당시에 대학생들이 일반 공장에 노동자로 살고 싶어 가는 거가, 그게 그, 못 갔죠.
못 갔죠.
그래서 이제 대학, 예, 뭐 대학 졸업, 공문서이죠.
예, 공문서 위조를 했죠.
그러니까 그 대학생 졸업자들이 나 졸업 안 했, 뭐 졸업했다라는 이야기를 안 하고 가면 이제 그게 위장 취업 아닙니까? <laughs> 그런 거죠.
아, 그 당시에는 주민등록증을 조회하면 바로 나오니까 주민등록증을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
예, 예, 예. <laughs>
그렇게 해서 저, 어, 산돌 노동문화원에서 활동하려면 뭐 공, 그 공장 활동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요. 그, 예,
현장 활동을 해야 된다.
예,
그래서 어, 우리도 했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조직에서도 아, 현장 이런 활동을 하려면 노동 현장 활동 경험을 가져야 된다.
음, 음, 음,
그런 룰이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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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많은 시간이 진행, 지난 게 아닌데, 그, 그 보면 그때 당시에서 어쨌든 간에 사회적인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 그 주민, 저, 민증도 이제 좀 그렇고, 이름도 그때 당시에는 가명들도 많이 사용하셨죠?
그렇죠. 다 가명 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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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괜히 또 이렇게 그, 시- 그런 시간들이 지금은 참 아득한 옛날 이야기처럼, 어, 아, 알고, 어, 그, 기억하고 이렇게 그, 이게 대화의 주제로 삼는 게, 예, 사라진 것 같아서 어떻게 보면, 예,
다 그렇죠. 그 당시에는 어, 취직하려고 막 올라오면 집을 못 구하니까 노동문화원에서 좀 잤어요.
예, 예, 아하, 아, 그렇죠.
숙소 제공도 하고, 예를 들면 막 스무 살 돼가지고 취직한다고 올라왔는데 뭐 지금 말하면 닭장집, 구로동의 닭장집 다 없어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런 방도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돈도 없고 하니까 며칠씩 문화원 방에서 자고 아침에 뭐 또 직장 구하러 다니고 뭐 거리를 걷, 뭐 저녁에 하면 뭐 이렇게 지금 없어졌는데 공중전화 박스에서 자는 친구들 아, 데려다가 재우기도 하고 뭐 그랬, 기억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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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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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와이엠씨에이 유스 호스텔, 소위 호텔이라는 게 예, 처음 생긴 게 그 지역에서 올라온 도시 노동자들 그, 그 주거 문제들을 해결하고 이렇게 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처음 만들어진 게 유스 호스텔인데, 예, 그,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어, 그 친구들이 술 먹고 가서 잘 데가 없으니까 교회에 와서 잔다고 상상을 하지 못했는데 하여튼 들어와서 <laughs> 잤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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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목회자들이 보면 상상 그 이야기 들으면 참 놀랄 놀랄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그 선배님께서는 그, 그 구로 노동문화원 산돌교를 포함한 노동문화원에서 몇 년 정도 이제 팔십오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계셨던 거예요?
음, 구십 년, 칠 년 정도 있었어요.
아, 그러면 구십팔 년대 초반.
예, 예, 예. 그래서, 어, 산돌 노동보원 세대 교체를 좀 하자.
아, 칠 년 정도 계셨구나. 예, 예, 예,
이거 언제까지 우리가 이래야 되나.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조직 개편을 하면서, 어, 산돌 노동문화원을 정리하게 됐고, 어, 정리하면서, 어, 또 놀 수 없으니까, 뭐, 직장을 또 한 일 년 다녔어요.
음, 예, 음. 아, 그러니까 구십 년대 초반에 이제 산돌 그 그게 대략 한 구십일 년도나 이 년 정도 이렇게 칠 년 다니셨으면 이 년도 정도 되겠네요.
구십, 예, 이 년까지 다니고, 구십삼 년도 어, 일 년을 어, 출판사에서 일을 했었죠.
예. 아, 예. 아, 그래서 그런 출판이나 이렇게 그 아까 그 대학 졸업하고 컴퓨터나 이게 제, 제가 저 어렸을 때 이렇게 왜 그, 그 컴퓨터를 어디서 배워가지고 이렇게 아는 체를 하시나 그랬더니 그런 다 경험들이 있으시군요.
<laughs> 아니, 그런데,
예,
아니, 그 출판사를 운영 다니던 후배가 산악회, 이제 일반 산악회 멤버인데, 언제 한번,
예, 예. 아하. 그 산악회라는 거는 그 노동문화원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 만화 선생님들이 많이 있는 산악회가 있었어요.
아, 예. 아, 아하, 예.
출판 관련한 일들을 많이 하는.
예, 예, 예,
그 산악회를 우연찮게 한번 산행을 했는데, 그 후배가 자기가 출판사 편집실에서 혼자 일을 하는데, 그 자기가 컴퓨터를 잘 못 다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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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말하는 이제 매킨토시인데, 그 책을 그거로 다 편집해서 이제 책을 내는 출판사인데, 그래서 어 그러냐.
예, 예. 음,
그런데 선배가 딱 일 년만 이거를 해준다 그래서 일 년 계약을 하고 어, 들어갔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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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인데 그게 어, 미술 관련한 음, 책을 출판하는 곳이었습니다.
음, 음. 아, 음,
그래서 미술가들을 많이 만났죠. 네, 민중미술하는 사람들을 주로 많이 만났고, 그래서 뭐 미술사 공부도 했어요.
아, 아, 아,
그래서 어, 그거 하려고 하니까 도대체가 내가 이 미술을 <laughs> 일도 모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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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한 육 개월 동안 어,
그러니까요. 인복이 많으신 것 같아요. 의외로 그 관련 없는 어, 어, 종목에 관련한 일들을. 그런데 그 칠 년 동안 어떻게 보면 그 젊은 시절의 황금기 아닙니까? 이십 대 군대, 군대 갔다 오셨다 하더라도 이십 대 한 중후반, 그때도 이제 한 스물일곱이나 여덟 뭐 이렇게 될 때 아니겠습니까?
군대 갔다. 네, 그렇죠.
졸업할 때가.
그렇죠. 예,
그리고 칠 년이면 삼십 대 중반까지 이렇게 예, 젊은 시절에 어떤 황금기를 그 구로에서 활동을 노동문화원에서 이제 활동을 하셨는데 그때 이렇게 지금 돌아 이렇게 되돌아보면 예, 어떠셔요?
예. 그렇죠.
그 그때 그렇게 하기를 잘했다, 뭐 어떤 의미가 있었다, 뭐 내가 왜 괜히 왜 그 짓을 했을까, 뭐 <laughs>
음, 그런 생각 해본 적은 없어요.
어떤 일이든 예, 예,
아, 그 당시에 그렇게 해서, 어, 한국 사회에 정말 화두가 되는 최전방에 서 있었으니까 그 일들을 관여했고, 뭐, 그렇게, 어, 뭐 크게 기여를 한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국 사회 주 이슈인 노동자 문제를, 노동의 문제를 다루고, 그거를 어, 이슈화시키고, 또 거기에 맞는 교육과 조직을 해왔던 거는 뭐, 저는 뭐 아주 좋았던 기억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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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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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보통 지금 보면은 그 일방적으로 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때 당시 뭐 그 칠, 팔십 년대 학번의 세대들에게 뭐 육팔육이 됐든 오팔육이 됐든 뭐 이렇게 그때 그룹을 이렇게 통칭하면서 다 정치권에 가 있는 것처럼만 생각하는데, <laughs> 예, 그거는 대단히 참 보면 전체의 흐름에서 보면 일부분이고 또 이렇게 지역사회 정, 그 한국 사회 곳곳에서 어, 그, 그때 당시 젊은 시절의 비전을 지금도 그 소망을 뭐 이렇게 이루어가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어, 일부의 그 정치적인 그 지역에 의해서만 이렇게 평가되어지는 게 좀, 좀, 제게 좀, 좀 선배들 입장에서 보면 좀 서글프지 않을까 뭐 이런 느낌도 있어요.
맞아요. 예, 그렇죠. 예, 맞아요.
어, 그래서 한번 여쭤봤습니다. 어, 그러시면 그렇게 이제 그 구로에서 노동문화원, 산돌교회와 노동문화원을 칠 년 동안 활동하시고 이제 그 노동문화원의 이제 주요 리더십들을 좀 젊은 멤버들로 이렇게 세대 교체하면서 나오셔가지고 일 년 동안 이제 출판사를 계시다가 그 다음에 이제 와이엠씨에이로 오신 거죠.
<laughs> 와이엠씨에이로. 예.
그래서 이제 그,
그러니까 그 당시 생각을 해보면 노동운동이 이제 일정 궤도에 올라갔고, 뭐 시대가 시민사회운동으로 전환해야 되는 과제가 이제 화두가 됐었기 때문에 움직일 준비를 하는 과정에 예를 들면 출판 일을 했고, 지속적으로 이제 시민사회 운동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는 이제 와이엠씨에이가 최고 기관이었고, 또 뭐 선후배들이 다 또 와이엠씨에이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와이엠씨에이 선배들한테 나도 이제 와이엠씨에이에서 일을 할 수 있게 자리 남은 나 들어가겠다 이렇게 요청을 한 상태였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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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음, 예, 예, 예. 아, 아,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출판사에 계- 계시면서 이제 그 시민사회운동의 영역에서 또 이렇게 활동을 하시기 위해서 와이엠씨에이에 대해서 이렇게 또 좀 준비를 하시고 계셨던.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그 다음 편 이 편에서 이제 와이엠씨에이 활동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여쭤볼 그 계획인데, 어쨌든 그런데 이제 그 와이엠씨에이로 오게 된 계, 그 계기, 동기 뭐 이렇게 좀 지금 잠깐 말씀을 주셨습니다. 처음 시작한 게 부천에서 와이엠씨에이 계신, 예, 그렇죠.
네, 부천 와이엠씨에이에 마침
그래서 오늘 요 편의 마지막 질문으로 어, 와- 부천 와이엠씨에이로 어떻게 이렇게 오시게 됐는지 거기까지 말씀을 주시고, 그 다음 이제 와이엠씨에이 관련한 본격적인 거는 어, 궁금하신 분들은 다음 편을 보실 수 있도록 <laughs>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laughs> 무슨 연속곡도 아니고.
아, 이거 뭐 연속극 시리즈죠, 뭐. <laughs>
<laughs> 어, 부천 와이엠씨에이 그 당시에 이제 황주석 돌아가신 선배 이후에 이창식 선배가 이제 총무, 지금 말하는 사무총장으로 계실 때, 아, 시민사회 영역으로 어, 요청을 해서 시민사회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제 부천으로 어, 그 승낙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부천에서 이제 생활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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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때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 저 구십 년대 초반에 이, 삼 년도에 구십이 년도, 삼 년도 이때 이창식 선배님이 그때 총무로 계실 때, 예.
예, 예.
그러면은 부천에서 활동을 시작한 게 한 구십삼 년도, 사 년도 이때죠.
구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로 갔습니다.
예. 아, 구십사 년도 일월 일일부로.
예.
아, 와이엠씨에이는 저보다는 후배시군요. 제가 구십삼 년도 아마 팔월, 팔월부터, 어, <laughs> 어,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은 지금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처음 이제 그런 그 어떻게 보면 이근석이라는 개인이 에, 한국 시민, 한국 사회에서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게 됐던 어, 기독학생의 학생운동부터 이제 구로에서의 노동운동, 그리고 어, 어떻게 와이엠씨에이 어디로부터 시작했는지 여기까지가 이제 말씀을 좀 주셨고요.
예,
다음 시간에, 다음 편에는 바로 이어서 어, 그런 와이엠씨에이에서의 그 다양한, 어, 휘하, 그 화려했던 경험들을 또 듣는 시간을 좀 갖겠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자, 또, 어, 대화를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